있는 분들 인사를 하는데 오늘은 격려를 하는데 이렇게 한번 하십니다. 예수님 때문에 나의 삶이 변했습니다. 한번 하십니다. 다 같이 하십니다. 시작. 예, 특별히 찬양대는 크게 해야 되는 거 알죠? 나의 삶이 변했네. 예. 참 날씨가 참 더운 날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세상 돌아가는 것도 참 힘들고, 어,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하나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게 있을까? 참 그게 생각이 많이 되는 그런 한 주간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성경 말씀은 우리가 그 부분을 이제 조금 이렇게 이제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향해서 어떤 뜻을 갖고 계시고 나는 이 세상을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것인가. 그런데 일단 시작은 우리 아주 긴장이 감도는 성경 말씀입니다. 한번 성경 말씀 먼저 한번 보시고 우리 살아가는 주변과 우리가 성경 말씀 가지고 살아가는 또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어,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그때가 언제입니까? 어, 위에 있는 성경 구절 말씀이 쭉 진행되는 그때입니다. 찾아보시고요. 어, 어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한테 나왔습니다. 여기를 떠나소서. 이유가 뭡니까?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성도님들, 이거 성경 구절 쉽게 돼 있지만은요, 이것이 어려운 성경 구절이에요. 왜 어려운지 아세요? 헤로, 어, 바리새인들은요, 헤롯을 무지무지하게 싫어합니다. 왜 싫어합니까? 로마의 앞잡이라. 그리고 그 권력을 가지고 용병이라는 거 알죠? 돈 주고 군인들 사오는 거. 그 돈 주고 군인들 사온 그 사람들을 사용해서 이 베리아 지역, 갈릴리 있는 지역을 지금 이 헤롯이 지금 통치하고 있습니다. 그 통치하는 이 헤롯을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그럼 바리새인이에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께 뭐라 그럽니까? 헤롯이 예수님 죽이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떠나시옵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헤롯이 예수님 죽이려고 그러는 그 고리가 바리새인들 어떻게 알았는지는 우리가 모르는데, 하여튼하고 정치라는 거는 희한합니다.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되고 어제의 적이 오늘의 친구 되는 게 이, 이 정치판이잖아요. 이게 지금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한테 예수님, 헤롯이 죽이려고 그럽니다. 떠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유, 그, 그 앞뒤 배경은 우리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기가 막힌 대답을 하십니다. 바리새인하고 헤롯하고는 친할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십니까? 가라사대, 다 같이 읽습니다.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아멘. 가서 그놈의 여우한테, 요즘 말하면 그렇게 되겠죠, 그렇죠? 저 여우 새끼에게 가서, 그 여우가 누굽니까?
여우가 헤롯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헤롯이 얼마나 교활하고 얼마나 악랄하고 얼마나 비겁하고 이런 모든 것들 정치하는 행태를 갖다가 그 여우한테 가서 오늘과 내일과 제삼 일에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지금 얘기하는 이 오늘 그리고 내일 제삼 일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짧은 기간, 언젠, 언젠지는 지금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는 그 기간 동안에 귀신도 쫓아내고 병자도 고치고 그리고는 하나님의 일을 완전히 내가 다 하리라는 겁니다. 그때까지는 너희도 손을 나, 너희도 나에게 손을 못 대고 나는 내 길을 가고 내 일을 하겠다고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 오늘과 내일은 귀신 쫓고 병자 고치고 제삼 일에는 완전하게 하겠다는 의미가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 보시면요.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다 같이 읽습니다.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아멘. 아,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지금 예수님은 예루살렘 밖에 있잖아요. 예수님 지금 어디 있나 그러면 헤롯의 통치하에 있는 곳에 있습니다. 헤롯이 어느 지역을 통치했습니까? 갈릴리 지역, 특별히 베리아 지역이라는 그 북쪽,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면 있는 그 지역에 지금 예수님이 계세요. 근데 헤롯이 죽일라 그럽니다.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지. 어디서 다 죽었습니까? 예루살렘에서 죽은 거죠. 왜냐하면 거기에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얼마나 많이 죽었습니까? 그러니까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을 하시고요. 삼십사 절. 아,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아직 한참 있어야 올라가시지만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다 같이 읽습니다. 암탉이 제 새끼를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아멘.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이제껏 굉장히 많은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요. 이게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예루살렘은 장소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주민들을 가르치고 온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가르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예루살렘은 지금 예수님이 올라가는 곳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요. 너희는 이랬지만 하나님께서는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어, 요 말씀 잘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사랑을 배척하고 메시아를 배척하고 싫어하고 어, 품지 않겠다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는 암탉이 병아리를 자기 날개 아래 이렇게 품듯이, 어, 독수리가 휘 위에 뜨거나 매가 뜨면요, 암탉이 막 새끼들을 불러서 구석으로 가서 자기 새끼를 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버려 두면 죽거든요. 그러니까 어, 암탉이 제 새끼를 모아서 품, 품, 품으려고 하듯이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불러 모아서 은혜 주려고 그러고 사랑을 주려고 그러고 너희에게 어, 불러 모은 일들이 얼마나 많으냐고. 그런데 너희들, 너희들이 하지 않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이 말씀 잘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온 세상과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뭡니까? 그러면 모으시는 겁니다. 어떻게 하든지 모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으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품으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사람들이 의지적으로 그것을 이렇게 반항해서 어, 품에 돌아오질 않습니다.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어떻게 해요? 원치 아니하였도다. 삼십오 절요. 다 같이 읽습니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보라, 너희 집이, 이 집은 예루살렘 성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온 이스라엘을 얘기합니다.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전이 황폐하여 버림받되는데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어떻게 해요? 보지 못하리라. 뭐 해설이 분분하지만 가장 어, 우리 이 보수적인 해석은 이렇습니다. 우리 주님 이제 십자가 지시고 하늘나라 가셨다가 다시 올 때까지는 이제 못 본다는 겁니다. 지금 메시아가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가지고 지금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회개를 이야기하고 하늘 신비를 얘기하는 이 때가 지나면은 이제는 메시아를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때까지는 메시아 얼굴을 못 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도 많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요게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의 시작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여기를 떠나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습니까? 가서 저 여우에게 말을 해라. 내가 오늘 내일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제삼 일에는 내가 완전히 내 일을 다 할 것이라고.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너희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암탉이 날개 품듯이 품으려 그랬는데 선지자들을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죽이고 너희 성이여, 너희가 황폐해져서, 이제 성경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세상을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뭡니까? 그럴 때 하나님은 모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성경을 다 찾아보면요, 논쟁거리는 많습니다. 하나님이 성령님 주셔서 믿게 해야 우리가 믿죠. 뭐 그러는 한 부분부터 시작해서. 그런데 전체적으로 펴놓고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우리 주님을 높이 매달으시고 그 주님을 믿고 그 주님께 나오는 자는 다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특징은 뭡니까? 우리를 향한 뜻은 뭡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모으시는 하나님이라. 모으시는. 모아서 어떻게 합니까? 품으시는 하나님이라. 내가 은혜 줄만 하니까 은혜를 준다. 너희는 나에게로 와라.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의미 있고 가장 보람된 게 뭡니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다 같잖아요. 내 한평생에 가장 의미 있는 게 뭡니까? 그 물건 산 거, 그 학교 들어간 거, 이게 아니잖아요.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고맙고 감사한 게 뭡니까? 그럼 뭐예요? 예수 믿게 해준 거잖아요. 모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 속에 들어가는 그게 가장 크고 의미 있습니다. 들어가 봤더니 하나님께서 품어주시잖아요. 오늘 우리 찬양대 나의 삶이 변했네 그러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하는 변한 삶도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 그 은혜를 얘기를 했잖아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의미 있는 게 뭡니까? 가장 의미 있는 거는 하나님께서 모으실 때 그 모여지는 거더라고요. 그 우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품에 있는 거더라고요. 그리고는 평생 살다가 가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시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또 가장 의미 있는 게 뭡니까? 그러면 나는 그렇게 됐는데 그 다음 가장 의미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그 뜻을 알아서 하나님께서 암탉이 병아리를 모으듯이 하는 그 사역에 내가 동참하는 거 있잖아요. 왜 예루살렘에 그렇게 많은 선지자들이 죽었습니까? 하나님이 직접 나서가지고 과과과광 하면 되지 왜 선지자들 보냈습니까? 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은 모으시고 하나님께서 품으시는데 그 일하는 방법은 사람을 쓰더라고요. 선지자들을 보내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선지자들을 보내가지고 토라를 이야기하고, 선지자들을 보내가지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사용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의 뜻이 뭔지, 내가 구원받고 난 뒤에 하나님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뭔지 알 때는 오늘 말씀 잘 보십시오. 하나님의 특성 중에 하나는 모으시고 어떤 하나님요? 품으시는 하나님입니다. 근데 모으실 때 하나님이 직접 나서시지 않으시더라고. 하나님이 사람을 사용하시더라고. 그러면 그 사람이 누굽니까? 그럴 때 아하, 그가 나구나, 나구나. 그걸 깨닫는 사람이요, 진짜 성경을 잘 깨닫는 겁니다.
지금 세상이 얼마나 이상하게 돌아갑니까? 지난주에 어 제가 우리 장애인 친구들 어 수련하는데 갔다 왔습니다. 갔다 오다가 휴게소에서 너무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뭘 먹으면서 앉았는데, 야, 그 참 독일에서 그 뭐 독일 맥도날드에서 어떤 사람이 막 총 쏘면서 난리 친 거, 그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제가 어젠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맥도날드에서 막 총 장전하고 이런 거를 애들이 봤어. 화장실 들락날락하다가 걔들 다 죽였다 그러더라고요. 그 신문에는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참 무지막지한 시, 세상입니다. 이제 그거로 끝났나 싶었더니 그 다음날 아프가니스탄에서는 뭐 수니파 무슨 파 그러면서 있는 중에 무슨 어, 집회를 하는데 어, 상대방 쪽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육십 몇 명이 그래서 뻥 그러면서 죽고 뭐, 뭐, 뭐 그런 게 있고. 성도 여러분들, 지금은 우리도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얼마나 세상이 그냥 한번 터트렸다 그러면 이런 일 저런 일이. 이제는 저 텍사스에서 총 쏜 거는 옛날 옛날 호랑이 담배 피는 쪽 얘기 같아요. 그만큼 지금 이렇게 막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 있는 연세 드신 분들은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나이가 많아지고 이제 숫자가 많아지니까 고민이 너무 많은 거라. 세상은 이렇게 돌아가는데 나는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좀 편안하게 살 수 있을까? 그래서 무슨 계약서를 쓰잖아요. 그렇죠? 무슨 계약서를 만들어요? 효도 계약서를 씁니다. 효도 계약서. 내가 재산 요만큼 있는데 이걸 너한테 줄 테니까 너희는 뭐 한 달에 몇 번, 한 달에 몇 번 나를 찾아오고 용돈은 얼마를 주고 이런 것들을 계약서를 씁니다. 그럼 연, 지금 미국에서는 안 그런데요. 한국에서는 연세 드신 분들이 모이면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효도 계약서를 어떻게 하면 되지? 아이들 기분 안 나쁘게 하면서 나에게는 내가 죽을 때까지는 끝까지 나를, 왜냐하면 그렇게 안 하면 뭐 살아갈 방법이 없으니까. 세상은요, 한쪽 구퉁이에서는 폭력과 막 테러와 피눈물도 없이 막 사람들이 죽어가고, 한쪽에서는 내 앞날이 어떻게 될지를 막 걱정하면서, 그런데 성경 말씀 보면은 우리 주님 오실 때가 돼가잖아요. 또 성경 말씀을 보면은 우리 주님 오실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모으시고 품으시기를 원합니다. 누구를? 믿지 않는 자들을, 누구를? 죽어가는 자들을. 그러면 누구를 통해서 그들을 모으시고 품으시기를 원합니까? 아무리 성경을 찾아봐도 그건 나예요. 우리예요. 우리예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원하시는 그 뜻과 하나님의 그 생각대로 사람들을 모으고 하나님 품에서 쉬게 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어떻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전도지를 들고 나갑니다. 그렇게도 하셔야죠. 그런데 전도지를 전해줄 때 그 모습하고 전도지를 놓고 가서 생활할 때 모습하고 완전히 다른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요? 어떻게 풀어야 돼요? 전도지를 줄 때는 막 뜨거운 마음으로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어느 교회든지 나가십시오. 그러는데 전도지를 딱 놓고 이제 자기 사업체 가거나 아니면 친구 만나거나 아니면 취미 활동하거나 이럴 때는 싹 얼굴이 바뀌는 거예요.
저는 가장 좋은 전도지는 손에 이렇게 들고 있는 이 전도지가 아니고 가장 전, 좋은 전도지는 나예요. 우리, 우리, 우리 각자 자신이에요. 우리 각자 자신이 가장 좋은 전도지입니다. 나를 봐라, 나를 봐라. 내가 옛날에 어땠는데 지금 이렇게 변한 나를 봐라. 이 모습이 세상 속에 들어가서 누룩처럼, 이 모습이 겨자나무처럼 이렇게 자랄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요, 얼마나 감화 감동을 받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성자나 성녀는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보고 나도 가볼까? 저가 죽은 뒤에 가는 곳이 있다고 그러는데 저가 이렇게 큰 일을 닥쳤는데도 흔들림이 없이 뭔가 하는 것을 보니까 이런 가운데에서 그 비밀스러운 그것을 알기 위해서 교회로 나올 수 있는 이것같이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전도지도 돌려야 됩니다. 믿지 않는 자에게 예수 믿어야 된다고 말씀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전도지도 말씀도 흔한 게 흔한 게 지금 세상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장 감명을 받는 게 뭡니까? 그러면 나 옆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휙 바뀐 거라. 그리고는 이 사람을 가만 보니까 뭔지 신비한 거라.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가게를 오픈했습니다. 꿈을 가지고 가게를 오픈했습니다. 아주 좋은 상품들을 잘 진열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어떤 현상이 일어나야 되죠? 나는 내 할 일을 다 했습니다. 상품 진열도 잘하고 그 속에 좋은 물건도 가득가득 갖다 놨습니다. 그런데 그게 사람이 들어오지 아니하면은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아무리 멋진 뭐가 있고 멋진 뭐가 있어도 사람이 들락날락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부터 이제 우리 고민이 시작돼야 되는 거죠. 장사한다 치고 어떻게 하면 사람 들락날락하게, 들락날락하게 할 수 있을까? 이거 우리 장사해봐서 다 알잖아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어쩌면 성경에는 그런 디테일한 원리가 없지만은 어쩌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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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배우셔야 됩니다. 내가 예수 믿는다 그리고 내 가슴 속에는 이 말할 수 없는 하늘 비밀을 갖고 있고 믿음을 가지고 있고 질그릇 속에 보배를 하나님이 담았다 그러는데 이 보배를 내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이거는 우리 각자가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내 속에 있는 이거를 안 믿는 친구에게 어떻게 보여주지? 말로만 쨍알쨍알쨍알하고 가서 뭐 할 때는 손에는 요만큼도 안 보려고 그러고, 그러면 그 보배 가치 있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요즘은요, 탁 보면 뭔가 판단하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명품을 사는 거죠. 저분 가방만 딱 보면 아, 저분 생활 수준이 대충 짐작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보자는 게 아니라 세상이 지금 그렇게 돌아가잖아요. 그럼 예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도 탁 보면 이렇게 표나야 되잖아요. 예수쟁이 안 써놔도 이렇게 뭔가 조금만 보면 예수 믿는 표가 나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바뀌었기 때문에. 근데 그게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가 팔고자 하고 우리가 가르치고자 하고 내보이고자 하는 것들을 형상을 아주 그냥 하나로 자꾸 만듭니다. 나이키 아시잖아요. 누가 나이키라고 신에다 안 써놔도 휙 이거 보면은 어 저거 나이키네 알잖아요. 저것만 신으면 휙휙 날아다닐 것 같잖아요. 그렇죠? 이거 하나 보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예수 믿는 사람에게 이게 있어야 되는 거죠. 예수 믿는 표가 나야 되고 예수 믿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거는 말로 하는 게 아니지. 나 예수 믿어. 그럼 나 직분이 뭐야? 아무 소용없는 거 있죠. 어느 모임인가 가서 삼십 분이 지나고 한 시간이 지나고 몇 번 만날 때 저분은 뭐 좀 다르네. 표현도 다르고 말도 다르고 뭐 뒤에서 사람을 서브하는 것도 다르고 뭔가 다르네. 이게 우리에게 있어줘야 되잖아요. 그게 없으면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가 예수 믿는지를 압니까? 성경 찬송 끼는 거요. 식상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 예수 믿으세요 말하는 거 싫어합니다. 진짜. 진짜 예수 믿으세요라고 말하고 싶으면 진짜 좋은 걸 대접하면서 그 얘기 뱉어내야 감격을 조금 받을까 말까 한 게 지금 시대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 어떤 특징을 갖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모으시고 어떻게 해요? 품으시는 하나님. 근데 모으시고 품으셔서 우리도 그 모으시고 품으시는 속에 들어와 있는데 들어와 보니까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나를 통해서 또 모으기를 원하시는 거라. 나를 통해서 모으기를 원하시는 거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그럼 내가 누굽니까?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죠. 나의 무엇을 보여줘야 됩니까? 나의 성경 지식입니까? 내가 매주 교회 나가는 겁니까? 세상은 아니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내가 일상생활하는 속에 네가 그렇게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어떻게 일상생활 속에서 풀어내는지를 보고 싶어 하는 거죠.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뭔가 설명을 할 때는 꼭 필요한 것들만 설명합니다. 내비게이션이 없을 때 우리 집에 놀러 오라 그럴 때 성도 여러분들 주소 가르쳐주고 어떻게 가르쳐줬어요? 내비게이션이 없을 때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뭐 구글링 해보고 이렇게 하면은 지도가 안 나올 때, 성도 여러분 한 삼사십 년 전에 그런 적 있잖아요. 특별히 제가, 저는 서울에서 부교육자 생활을 오래 했습니다. 아, 서울집 찾아가려 그러면요, 주소 아무 소용없는 거 없죠? 주소 아무 소용없습니다. 아파트 단지는 큰 대로가에 무슨 아파트 몇 동 몇 호 그러면 찾아가지만은요, 보통 일반 가정집은 야, 이건 참 정말 힘듭니다. 특별히 여자분한테서 제가 이, 이 direction을 받을 때는 이건 마지 막 무지무지 조심합니다. 왜요? 무지무지 조심해도 이거는 달라. 그냥 자기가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것만 탁탁 얘기하면 찾아오리라고 생각을 해서 좀 남편 누구 집사님 바꿔주실래요? 그래서 다시 확인하면 가다가 골목도 한 몇 개 더 있고, 가다가 전봇대도 다른 전봇대고, 가다가 상호도 다른 것들이 몇 개 있고 <laughs> 그렇더라고. 성도 여러분들, 내비게이션 없을 때 어떻게 우리 집을 가르쳐 주었고 어떻게 우리가 집을 찾아갔습니까?
그 특징되는 몇 가지들을 가르쳐 주더라고요. 어디 어디 오면은 뭐 무슨 뭐, 뭐 햄버거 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 지나다가 오다, 오다 보면은 뭐 그 커피집 이름이 뭐, 뭐, 뭐 미스터 도넛집이 있는데 거기 뭐, 뭐, 뭐 커피를 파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 다음에 전봇대가 있고 그 다음에 파란 대문 뭐가 있고 지나 지나 이렇게 안 했어요. 그렇죠? 그렇게 했죠. 그렇죠? 그렇게 안 하고도 찾아간 분과 그렇게 안 하고도 가르쳐 준 분 계시면 천재 중에 천재입니다. 천재 중에 천재. 그 당시에 왜 그렇게 했습니까? 그렇게 해야 찾아오는 거라. 성도 여러분들, 예수님에 관한 것도 마찬가지인 거 아시죠? 예수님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야. 예수님이 누구야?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와서 그거 안 믿는 사람에게 백날 얘기해줘도 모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 가장 효과적으로 보여주고 가르쳐줘야 되는 게 뭡니까? 그러면 내가 예수 믿고 바뀐 겁니다. 내가 예수 믿고 바뀌었는데 뭐까지 바뀌었습니까? 죽은 뒤에 어디 가는 것도 확실하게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죽은 뒤에 어디 가는 것, 그것 때문에 지금 생활이 완전히 그거를 놓고 이렇게 바뀌어 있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거 있잖아요. 그것 없이는 가까이 있는 사람들 못 데리고 옵니다. 그것 없이는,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 모으시고 품으시는 그 사역에 동참하려고 그러면 그 안 들어와 있는 사람들을 놓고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기도를 많이 하시고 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분 가까이서 이렇게 틈을 봤다가 컨택, 접촉점이 생겼을 때는 얼른 그것도 아주 조심스럽게 잘 얘기를 이렇게 해야 됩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주님 오실 때가 돼갔어요. 세상은 점점 이렇게 돼갑니다. 아무리 세상이 난리를 치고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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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이 이렇게 가도 하나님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저 높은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누구든지 그 십자가에 있는 예수를 믿으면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 길을 아직까지도 열어놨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장사하는데 그렇게 신경 쓰듯이 어떻게 하면 사람을 데려 나오지? 성경에는 데려 나오라까지만 있지만 어떻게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른 거 아시죠? 제가 지금요 그래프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래프를 이 더운 날에 우리 불 한번 꺼주시고요. 이천십일 년도와 이천십삼 년도에 이런 게 발표되어 있습니다. 세계 나라별 뭐예요 요거? 아이큐 순위 어, 이십오 등까지만 했다고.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한 백 등까지 나와 있더라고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일 등이 어딥니까? 일 등이 여기 어디에요? 홍콩입니다. 홍콩은 나라가 아닙니다. 홍콩은 도시예요. 홍콩. 그러니까 빼야 돼.
이건 빼야 돼. 그러면 일 등이 어느 나라입니까? 일 등이 한국입니다. 아, 평균 아이큐가 백육입니다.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싫어하죠. 백오로 나와 있고, 중국 사람들은 아직까지 교육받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미국은요, 미국은 요 밑에 내려와 있습니다. 어, 전 세계에서 우리 게르만 민족이 최고라고, 우리 민족이 우수하고 다른 민족은 다 어, 앵글로 색슨 제외하고는 다 죽이자 그랬던 히틀러가 있던 저머니가 여기, 여기 내려가 있습니다. 우리보다 한참 밑에입니다. 한국 사람들 머리 굉장히 좋습니다. 비상합니다. 이거 어디 씁니까? 또 다른 데를 찾아보니까 전 세계에서 일을 가장 많이 하는 나라 이 등이, 이 등이 한국이더라고요. 한국. 그 다음에 전 세계에서 자기 취미생활 하는데 시간을 가장 많이 쓰는 나라 삼 등이 한국이더라고요. 이제 켜도 됩니다. 제가 지금 두 개를 일단 말씀드렸습니다. 전 세계에서 일을 가장 많이 하는 나라 이 등이 한국이더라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노는데 시간을 제일 많이 쓰는 삼 등 나라가 한국이더라고요. 일을 가장 많이 하고 가장 많이 놀라 그러면 뭐를 일 등 해야 돼요? 얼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른. 일을 가장 많이 하고 가장 많이 놀라 그러면 뭐를 가장 적게 해야 돼요? 그게 일 등이더라고요. 잠을 가장 적게 돼야 되잖아요. 이게 안 맞아요? 일도 많이 하고 놀기도 많이 하려고 그러면 뭐가 적어야 돼요? 잠 적게, 잠 적게 자는데 일 등이더라고요. 성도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그런 디엔에이가 있고 특징이 있습니다. 일을 열심히 하는 거, 잘 노는 거, 일, 그러면서 머리가 전 세계에서 제일 좋은 거로 나와 있고, 이거 어디다 쓸래요? 어디다? 밥은 먹고 살만 하잖아요. 미국 들어와서 머리들이 좋으시니까 그래도 다른 민족보다 밥은 먹고 살만 하잖아요. 그리고 취미생활도 적당히 하시잖아요. 아, 목사님 저는 뭘 하는데. 아, 갔다 와서 드라마라도 집에서 보잖아요. 드라마 보는 거는 취미생활 아니고 그러면 그 신앙생활이에요? 어? 그 취미생활이잖아요. 그거 다 하세요, 하세요. 그런데 드라마를 봤다. 골프 치러 나갔는데 같이 얘기하는데 그 드라마 본 사람이 있다. 그러면 얘기가 되잖아요. 뭐든지 얘기가 시작해서 이리 저리 들어가면 그 다음에 믿는 사람은 반드시 거기에서 이렇게 비껴가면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됩니까? 내가 믿는 예수님, 나에게 그렇게 사랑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나를 붙들고 계신 그 주님, 내가 이렇게 어려울 때도 내가 그분 붙들고 이겨냈던 그 주님, 그 주님 이야기를 조금은 섞어서 하셔야 되잖아요. 그게 뭡니까? 그게 하나님께서 모으시고 하나님께서 품으시는 그 사역에 우리가 동참하는 겁니다. 성경 말씀과 생활의 원리를 보면 취미생활이나 우리 뭐 일하는 거 하나도 하지 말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냥 일상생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도 키워야 되고요. 돈도 벌어야 되고요. 사람도 만나야 되고요. 그런데 성경은 이 모든 것 가운데서 지혜롭게 모으시고 품으시는 그 하나님 사역에 우리가 동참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저에게 물어보면 이 목사, 너에게 가장 크고 귀했던 일이 뭐냐 그러면 저는 주저없이 대답합니다. 예수 믿게 해준 거. 참 죽을 수밖에 없는 참 죄인 같은 이놈을 예수 믿게 해준 거. 이거 같이 고맙고 감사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 다음에 또 네가 이 땅 살면서 가장 의미 있게 가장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설 때까지 할 수 있는 걸 대보라 그러면 죽어가는 영혼을 주님 앞으로 불러 모아주는 거. 저는 주로 설교를 통해서 아니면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렇게 하잖아요. 성도님들 세상 나가서 열심히 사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민족은 좋은 머리 주셨어요. 열심히 나가서 경쟁하시면서 힘들어도 이 꾹 다물고 하십시오. 그리고 주변을 돌아보면 내가 일하는 그곳에, 내가 취미생활하는 그곳에 하나님이 모으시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품으시고 싶어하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데려오십시오. 어떻게 하든지 데려오십시오. 피를 토하는 기도를 하면서도 데려오십시오. 어쩌면 그 사람이 남편일 수도 있고, 어쩌면 그 사람이 아내일 수도 있고, 어쩌면 그 사람이 자녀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 사람이 부모일 수도 있고, 누구든지 주님 앞으로 불러 모아 오십시오. 왜요? 하나님은 누구든지 돌아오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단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왜 높이 드러났습니까? 보고 믿으라고. 한번 따라 하십니다. 보고 믿으라고. 보고 믿으라고. 우리 믿는 이 믿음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잘 전해주는 지혜로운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험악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믿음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믿음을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생활로, 언어로 잘 나누어 주는 지혜로운 우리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